내란 수사? 검찰은 쇼만 하고 있다. 검찰이 내란 특검은 겁내면서 수사하는 척만 하고 있다. 유에스비에서 나온 문건들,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 왕 만들기 프로젝트, 정보사 불법 수사단, 십이 삼 비상입법기구 문건, 심지어 문서에 쓰인 특수문자까지 김용현의 비상계엄 문건과 완벽히 일치. 작성자는 노상원이다. 콜럼버스급 발견이라고? 그런데 문제는 수사보고서는 엉성하고 증거는 부실. 기소는 했지만 딱 무죄 나도 우리 할 만큼 했다는 시나리오. 김용현 직접 작성했다던 문건, 망치로 노트북 부쉈다더니 프로그램 이름 엘지 한마디에 거짓말 발각. 결정적 명단도 있다. 노상원이 비단아씨에게 건넨 충성 맹세장교 명단. 이들 노트북과 비화폰만 포렌식해도 진실은 나옵니다. 그런데 검찰은 그마저도 안 해. 수사에 에이비씨도 안 하는 수사, 누굴 위한 겁니까? 우리는 묻습니다. 왜 노상원에게 빠져나갈 구멍을 터주는가? 왜 특검을 회피하는가? 국민은 진실을 원합니다. 진실 앞에 면죄부는 없습니다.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로 진짜 수사를 촉구해주세요. 검찰은 면피가 아니라 진실을 말해야 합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